준야미.
안녕하세요, 준야입니다. 아, 요 며칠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몇몇 분들이 댓글로 호주에서 해먹기 좋은 요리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이런 분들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리 레시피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요리 레시피를 못 올린 지가 좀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만회하고자 제 시그니처 메뉴인 제육볶음을 만들 건데요. 제가 호주에 살면서 제육볶음을 진짜 많이 만들어 먹었어요. 제가 공장 다닐 때는 바쁘니까 요리를 이렇게 좀 번거롭게 해먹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제육볶음 만들어가지고 이제 좀 숙성시켜 놓고 이제 간편하게 볶아서 이제 도시락 반찬 싸가지고도 많이 다녔고, 그 외에도 제가 그냥 뭐 맥주 한잔 마시고 싶을 때 아니면 한국 음식 생각날 때 이럴 때도 많이 먹었는데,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이 제육볶음은 진짜 만들어 먹기 쉬워요. 왜냐면 돼지고기가 있고 이런 기본적인 양념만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가능하니까요. 근데 제육볶음을 여러분들이 좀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분명 제육볶음을 만들었는데 제육볶음이 아니라 고추장 삼겹살 뭐 이런 느낌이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그거를 왜 그런지 정말 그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키포인트도 같이 함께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재료부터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삼겹살 오백 그램 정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양파 한 개, 그리고 대파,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요게 지금 하나에 요만한 거 하나에 육천사백 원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추장, 후추, 참기름, 고춧가루, 설탕, 미림. 미림 없으시면 소주 조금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간장, 간장은 진간장 사용해 줄게요. 바로 만드는 레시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양파부터 손질해 줄 건데, 양파는 먹기 좋게 여러분이 조금 식감 있는 걸 좋아하시면은 조금 굵게 그냥 썰어 주시면 돼요. 양파는 한 개 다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대파는 약간 어슷 썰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 삼겹살, 삼겹살은 여러분이 삼겹살을 시중에서 구하기 힘드시면요, 그 울월스나 콜스 이런 데 해외에 있는 마트 가시면은 벨리라는 고기 팔거든요. 제가 사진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생긴 건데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삼겹살은 여러분이 먹기 좋은 크기로 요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적당하죠. 웍에다가 넣어줄게요. 자, 바로 양념장 만들 건데 양념장 비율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추장, 고추장은 요 정도 듬뿍 떠서 하나, 둘, 다진 마늘 하나, 진간장 하나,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넷, 설탕 하나, 참기름 하나, 미림 둘, 후추 약간. 이 상태로 버무려 주시면 돼요. 잘 버무려지면은 이 상태로 불에 올릴 거예요. 여기서 식용유 한번 한 바퀴 이렇게 둘러주면 됩니다. 고기 겉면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양파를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볶아졌다고 생각되면은 여기서 포인트! 바로 물입니다. 물! 물을 백 그램 정도 넣어줄게요.